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카린 채널입니다. 네. 오늘은 리그오브레전드 보, 보상대로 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 난이도는 초보고요. 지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보고 참가라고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네. 일단 그리고 여러분, 네. 지금 제가 월캠 오버레이 그 음성 녹화 처음이라 많이 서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늦은 시간에 방송을 하고 있어 이불이 깔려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.
검이 최우선이지. 뭐 술 다음으로 말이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귀까지 안 들렸으면 좋았을 뻔했구려.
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정품을 등록 안 해서
퍼스트 블러드.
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.
지금 영상을 십 분 넘게 초과로는 못 올리거든요. 그래서 나눠서 올리고 있습니다. 네.
멍청한 건 약도 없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제가 확실히 말하자면 롤은 거의 안 하고요. 네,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제가 롤을 좀 많이 못하고요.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거의 롤 몇 판 하자면 야스오 잠깐 합니다. 사실 야스오도 잘 못 써요. 연습하면 되겠지만 롤을 제가 잘 안 하거든요.
싸움은 살곳에도 질리질 않는다니까.
아무도 여기가 미드인데? 왜 아무도 미드로 안 오고 나 혼자 싸우라고? 나 못해. 아, 아니야.
이 길 끝까지 간다.
초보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거야. 못한다란 말 편견 갖지 마. 못한다라고 말하지 말라고. 아이, 씨에스가 못 먹었네. 그렇지! 하세기!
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?
아, 아무나 좀 미드로 와줘라 얘들아. 아, 아, 나 혼자 싸우기 싫다. 그래도 내가 뭐 보시랑도 못 싸워서가 아니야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그렇지. 시야 좀 먹어줘. 아, 좀 포탑에 비겁하게 포탑에서 숨지 말고 좀 나와라. 이 자식이 어디 있어? 애네. 제가 롤 잘 안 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롤 초보라고 생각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직 죽긴 이르다.
벌써부터 죽으면 안 돼. 씨발.
적을 처치,
와, 아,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발. 이거는 내 거야, 임마.
빨리
아, 개새끼. 아. 어, 뭐야. 뭐, 무섭다.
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.
저 진짜 나 못한다고, 얘들아. 못한다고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. 나
적을
집으로 가는
진짜 롤 잘 안 한다고.
처치했습니다.
참 주는 법.
학살 중입니다.
게다가 지금 영상 초기라 지금 너무 긴장했어, 나. 아씨, 이거 후퇴해야 되나? 후퇴해야 되나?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아, 괜찮아. 남자라면 남자답게 싸우자. 왜 이 새끼야.
내 칼엔 한 가지 목적뿐.
나 롤 잘 안 해서 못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이것도 못하면 사람 새끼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초보에도 이 정도는 합니다. 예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온을 찾고 싶나? 그렇게 해주마.
지금 뭐 발랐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마우스에 다 묻었네. 바른 거. 마우스에 여기 다 묻었어. 아이 씨발, 게임 제대로 지금 못하고 있잖아. 마우스 지금 내가 로 지금 아토피가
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해가지고 로션이랑 그 박트로반 하나 발랐는데 거기에 지금 마우스에 다 묻었어. 아, 괜찮아 괜찮아. 지금 게임이 지금 제대로 안 돼요. 양해 부탁드려요. 아이씨, 이거 봐, 이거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마우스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가?
지금 게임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다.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 살까? 아, 조금만 더 오면 이거 사는데 일단 미리 삽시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.
아이씨, 빨리. 괜히 발랐어, 괜히. <laughs> 괜히 발랐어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.
아이씨, 나 못한다고. 아, 진짜 나한테 모든 걸 기대하지 마. 오, 그래, 빨리 와서 싸워. 뭐해, 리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뭐합니까? 리신 뭐해요? 리신 뭐해요? 아, 빨리 하라고 게임. 빨리 하라고. 나 못한다고.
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
전장의 화신. 전설의 출현.
죽으면 죽는 거지. 심각할 건 없.
그래, 리신 고맙다. 고마워. 감사 인사는 됐어. 어. 감사 인사는 안 해줄 거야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. 덤벼봐.
와, 주워먹기 개꿀. 하하하.